자 어떻게든 살린다 이거.
아니 너무 진짜 남편이 이렇게 입고 있으면 항상 이렇게 팔짱 끼고 같이 가고 싶을 것 같아요. 부부인 듯 부부 아닌 듯.
부부 아닌데?
그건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봐요? 어 하나도 안 불편해. 나.
난 너무 불편해.
어.
아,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은 제가 특별히 우리 엄마와 아빠를 제가 모셔봤는데 우리 소개 한 말씀 우리 아빠부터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배우 박재완입니다. 저는 지금 펜트하우스의 어, 민설아 양아버지 역으로 출연하고 있고 기생충 영화 출연도 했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대표작이 어마어마하신데요.
아, 예.
펜트하우스와 기생충. 어, 우리 엄마 한번 소개 한 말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연기자 김주아입니다. 아, 저는 그 비밀의 남자에서 이채영 씨 가짜 엄마 역을 했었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비밀의 숲에서 가영모 역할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은 제가 특별히 우리 아빠와 엄마를 위해 커플룩을 제가 좀 제안하려고 해요.
오.
오.
이제 그 커플룩을 좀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커플룩요?
네.
되도록 안 하려고 하죠. 네.
신혼여행 때 이후로는 안 해봤죠.
아, 신혼 이후로는 어,
어, 신혼여행 이후로는 안 해봤죠.
네.
PAT의 커플룩을 네, 좀 따뜻하면서 간절기까지 좀 입을 수 있는 네, 아우터 룩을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네. 음.
PAT 팟 이소리가 우리 선생님, 우리 아빠가 왔어.
팥. 음.
고맙소.
네.
알아서.
그러면 저희 엄마와 아빠와 함께 중년 부부 커플룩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팟! 야, 드디어 커플룩! 와우! 이게 아메카지 스타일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진짜 아메리칸 스타일.
아, 아메.
또 어떠세요? 스타일이 지금 딱 입어보시니까.
일단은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고요. 신축성도 너무 좋고 바지도 굉장히 따뜻하고 편하고 손잡을 데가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네.
우리 중년 여성들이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거, 이 암홀.
음.
암홀,
암홀이 너무 편합니다. 봐요? 어, 하나도 안 불편해. <laughs> 어, 너무 편안하다.
난 너무 불편해.
아.
난 맞으니까 너무 불편해.
그리고 Y존 가려줍니다.
Y존.
<laughs> A라인으로 약간 제 배 부분과 힙을 다 가려주네요.
아,
어, 너무 너무 잘 만들었다.
그렇죠?
어.
PAT니까 할 수 있는 이 기술력.
어, 진짜.
그래서 이 아우터가 올해 21년도 SS 아이템이에요.
신상.
우리가
신상.
어, 신상 입었어.
신상 1호 부부?
아, 신상.
신상 입었어.
신상. 신상 처음 입어보신 거야, 지금.
신상 1호 부부? 아니, 우리 남편 좀 봐주세요.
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10년 젊어 보여. 머리가 하얘서 그렇지, 이 봐봐봐, 스타일을.
음. 그쵸?
너무 젊잖아.
아, 근데 요즘은 또 약간 하얘야 느낌이 또 사는 거예요.
어머. 와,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인다.
그쵸? 근데 이게 아우터가 제가 일부러 이걸로 제가 맞춰드린 게 이 퀼팅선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좀 더 커플룩하게 안성 맞춤이.
네. 음. 아, 그러네요.
나는 퀼팅 있는 게 좀 좋아요, 나는.
네.
어.
제가 약간 커플룩을 더 느낌을 내려고 안에 약간 재질감을 좀 맞춘 거예요.
음. 아.
그리고 남자는 약간 좀 이렇게 직선으로 해가지고 좀 더 남성스러운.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포켓도
음.
어, 맞아요.
이쁘, 이쁘게 자리 딱 자리 배치하고 있고 안에도 수납할 도 되게 많고 좋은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저는 또 이 팔 부분은 니트로 돼 있어가지고
음.
맞아요.
정말 편안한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간절기 또 아이템이라서 여기에다가 뭐 위에 롱패딩 하나 입었다가 안에 들어가서 좀 벗고 있게 딱
아. 음. 어, 어,
어, 충분히 가능하지.
딱 너무 좋죠.
충분히 가능하지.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너무 가볍고 신축성 좋고 편안하고 또 디자인도 예쁘니까 어떻게 우리 이러고 어디 놀러 가야 되는데?
그쵸.
지금 가지 뭐, 지금 가지 뭐.
가요.
어.
어.
출발.
그리고 우리 빠질 수 없는 게 청바지. 근데 솔직히 청바지 요즘에 나온 청바지 그냥 입으시면 사실 좀 너무 불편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PAT 좀 다르죠.
음.
아, 이건 1도 불편한 게 없어.
그렇죠.
진짜. 예.
원래 청바지가 안 늘어나잖아요.
아니, 쓱 넣었는데 청바지 아닌 것 같았어.
음. 어.
네, 아까 실제로 입으시면서 <laughs> 대박이라고.
어. 어.
아, PAT 대박이라고.
이, 이 안에 융이 있어, 융. 그리고 우리 엄마들 여기 미디 길이 걱정하지 마세요.
아.
요 정도까지 다 와요. 그래서 진짜 편하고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응. 응.
너무 편안합니다.
신발도 사실 other 컬러지만 약간 가죽 레더 소재 느낌을 내서 약간 겨울에
음.
응.
음.
그 느낌을 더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이에요.
아.
약간 팁이 남자분들은 약간 롤업을 살짝 해주셔야 약간 이 클래식하고
음.
아니, 색깔도 너무 좋다, 나.
음.
그렇죠. 아빠랑 같은 옷인데도 불구하고 스타일링하기 괜찮거든요.
맞아. 어.
오늘 포인트는 소재에 있어서 매칭을 좀 같이 맞춰보고 약간 이런 퀼팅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들이 있어요 옷별로. 약간 이런 퀼팅 선이 들어간 느낌이라든지 스웨터, 청바지 이제 이런 포인트를 많이 잡았고 여기에 약간 귀걸이랑 뭐 액세서리, 팔, 시계가 제가 또, 또 포인트더라고요. 완성해주는 거. 어떤 룩을 하느냐에 따라 시계도 시계지만 뭐 팔찌가 어울리는 것도 있고 액세서리 어떤 거를 하느냐 좀 많이 달라지는데 이것도 좀 더 클래식하게 시계를 차주면 좀 더 느낌이 나지 않을까.
음.
네.
아.
아우터랑 신발이랑 컬러가 좀 비슷한 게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음.
그치, 이제.
맞아.
네.
그 아래 위로. 예.
네, 약간 이너랑 신발이랑 맞추는 게 아니라
음.
음.
약간 아우터랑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신발이랑 맞추는 게 더 좋더라고요.
센스,
좀 맞- 맞췄잖아. 또 맞췄잖아.
여기 딱.
어, 센스 있어.
맞췄잖아.
저는 사실 그 PAT에 대한 선입견 같은 게 있었어요.
아, 진짜요?
어, 정말 입어보고 생각이 싹 바뀌었어.
맞아.
그쵸.
이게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이지 않으면서 젊어 보이고 그러면서 디자인은 편안하니까 어머 제가 왜 내가 여태까지 그 PAT에 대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지? 바보구나.
진짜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보고 계시죠?
네, 진짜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네.
이 짧은 다리에 딱 맞는 이런.
네.
보통 이렇게 뭐 본인이 좀 짧다고 얘기하면 이게 좀 긴 걸 입으면
네.
그쵸.
좀 더 짧아 보일 수 있는데 그렇지 않네 저는.
아니 진짜
아 그럼.
예.
날아갈 것 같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겨울부터 이제 봄까지 딱 입기에 안성맞춤.
음.
네, 그런 스타일링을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 이런 아우터 딱 하나만 장만하셔도 스타일링하기 용이한 룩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 어떠세요? 오늘 스타일을 약간 좀 부부 커플룩을 해보셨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옛날에는 막 커플룩 그러면 막 색깔만 같은 거, 막 로고 같은 거, 막 그런 거 많이 했는데 퀼팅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은근히 이렇게 맞춰가는 거 그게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너무 똑같으면 또 사실
예. 예, 그, 예, 예.
아.
막, 어, 어, 그, 또 막 길
아빠는 아빠대로 스타일 있고 어, 엄마는 엄마대로 스타일 있는데
응, 같이 못 같이 못 다녀.
가다가 막 시선도 그렇고, 어.
아 그쵸. 어, 같이 막 미키마우스 티셔츠 같이 입고 있으면 좀
똑같으면. 아이, 못 다녀, 못
아, 근데
민망하잖아요.
다녀.
이거는 은근히 이렇게 보면
음.
그쵸.
은근히 같아.
이거는 맞춘 듯 맞추지 않은 듯 꾸안꾸.
예. 아,
꾸안꾸 아 우리 엄마 약간 트렌드한데요.
예. 어, 부부인 듯 부부 아닌 듯.
부부 아닌 듯?
그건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부부인데 부부 아닌 건.
부부인 듯. 어, 아니 너무 진짜 남편이 이렇게 입고 있으면 항상 이렇게 팔짱 끼고 같이 가고 싶을 것 같아.
예. 아 너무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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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자랑 자랑하고 싶은 남편.
아, 아 너무.
어, 이 스타일이 자랑하고 싶은 남편. 어.
아, 오늘은 중년 부부의 새해인 만큼 새로운 마음가짐을 하실 수 있도록 커플룩을 제가 좀 새롭게 준비를 해봤는데 어, 아빠는 아빠대로 스타일을 챙길 수 있고 엄마는 엄마대로 스타일을 챙길 수 있는 편안한 커플룩 올해 한번 제가 스타일링 추천해드리니까 한번 매칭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마무리 이제 하겠습니다. 네.
응.
하나, 둘, 셋.
핫!
팟! 자, 새해에도 PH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